에펠탑이 사실은 흉물이었다? 프랑스 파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인 에펠탑이 사실은 파리 시민들에게 혐오스러운 철골 덩어리라 불렸습니다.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 파리 만국 박람회를 기념하여 구스타브 에펠의 설계로 세워졌죠. 하지만 건설 초기부터 파리의 지성인들과 예술가들은 분노했습니다. 당대 유명 작가와 건축가 삼백여 명이 서명한 대규모 청원서가 제출되었는데 이들은 파리의 심장부에 세워진 기계적인 괴물 검은 굴뚝이라 비난하며 탑이 완공되기도 전에 철거를 요구했죠. 돌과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고풍스러운 파리의 미관을 철저히 망친다는 것이 주된 비난의 이유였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에펠탑이 본래 시한부 운명이었다는 점입니다. 본래 에펠탑은 박람회 기간 동안만 세워둘 임시 건축물로 이십 년 뒤에는 해체할 계획이었습니다. 즉, 천구백구 년이 되면 이 거대한 철골 구조물은 해체되어 사라질 운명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에펠탑은 어떻게 살아남아 파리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설계자인 구스타브 에펠은 탑이 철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예술적 가치 대신 군사적 실용성이라는 기발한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는 탑 꼭대기에 무선통신 안테나와 기상 관측소를 설치하여 에펠탑을 최첨단 과학연구시설로 둔갑시켰죠. 특히 이십 세기 초 무선통신의 전략적 가치가 부각되면서 프랑스 군부는 에펠탑을 핵심 통신기지로 활용하기 위해 철거를 막았습니다. 결국 에펠탑은 예술적 아름다움이 아닌 과학기술의 실용성 덕분에 오늘날까지 남아 파리의 가장 높은 곳에서 그 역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교양 구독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